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보내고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에 나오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지난 며칠 동안 집중호우로 인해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생겼습니다. 많은 이재민들이 가족을 잃고 집과 재산과 일터를 잃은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지난 3월에 동해안 산불로 큰 피해가 났을 때도 그랬지만 먼 나라에서나 일어나는 일로 여겼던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이 우리에게도 현실로 다가오는 것만 같습니다. 기후위기는 사회적 약자에게 더 가혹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폭우에도 도심지에서 반지하에 살던 발달장애인 가족들이 10분 만에 차오른 물을 피하지 못하고 참변을 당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와 회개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슬픔에 빠진 자들이 진정한 위로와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난 20년 동안 예인교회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20년의 시간은 예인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비전을 품고 민주적인 교회 운영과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의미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앞으로 20년 역사도 예인교회가 깨어있는 기도자들이 모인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역사를 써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각자가 세상의 지혜를 쫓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과 성령이 계심을 깨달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정관개정 소위원회를 운영하며 코로나19 이후 교회의 설립 정신을 다시 검토하고 네트워크 교회의 실천 방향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도 제목이었던 복사골 문화센터 이후 교회 학교, 교회 사무실, 예배 공간 마련을 위한 임대계약과 인테리어 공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인교회가 함께 예배하고 연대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이를 준비하는 위원회와 교역자들, 준비하는 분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의 뜻을 모아 예배가 회복되고 교회의 각 사역의 힘을 발휘하여 세상을 위한 섬김을 실천하는 교회의 혁신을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일상적인 안식일을 맞이하였지만 예배를 통한 우리의 변화는 탈일상적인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목사님이 전하신 주제를 통해 우리의 삶을 성찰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